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김쌤의 코딩 타임입니다. 이번 시간에 조금 복잡한 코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에는 기존에 배우셨던 거와 동일한데 조금 복잡해지는 겁니다. 기존에는 이륙해서 전진, 우측 요 정도만 전진해서 오른쪽 이동하는 것 정도만 우리가 코딩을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전진, 오른쪽 이동, 다시 왼쪽 이동, 다시 후진 이렇게 십자를 그리는 형태의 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말이 필요 없죠. 직접 코딩을 해서 날려보고 실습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실습 들어가도록 할게요. 제어에서 우리가 잊지 말고 제일 먼저 해야 될 거, 항상 제가 강조하는 거, 비상착륙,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멈춘다. 비상착륙 코드를 만들어 두시고요. 제어에서 깃발을 클릭을 했을 때 이륙을 한다. 이륙하고 저는 항상 몇 초를 기다리죠? 그렇죠. 5초를 기다립니다. 5초를 기다리고요. 이거 제가 항상 5초 기다리기로 하니까 코딩 하시는 분들도 계속 5초를 하시는데 그렇게 하실 필요 없으세요. 최소한 3초 정도부터 하시면 되고요. 저는 그냥 편의상 5초를 하는 겁니다. 5초 이후에 전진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론의 전진은 무슨 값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피치 값입니다. 드론의 피치 값을 50%. 이것도 50%로 하면 사실 굉장히 빨리 가요. 그래서 조금 공간이 작은 곳에서 지금 드론을 날리고 계시면 50% 하지 마시고 한 30%나 20% 이런 식으로 수치를 조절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비행을 시키셔야지, 제가 50%로 한다고 굳이 그걸 따라서 50%로 하실 필요는 없으시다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거를 처음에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강의를 하다 보니까 항의를 많이 하세요. 이 강의를 들으면서 쫓아가니까 드론이 뭐 고장 났어요, 벽에 부딪혔어요, 천장에 부딪혔어요, 이런 항의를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지금 이제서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출력값은 여러분들의 공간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뭐 5%가 돼도 상관없고요, 1%가 돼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게끔 수치 조절을 꼭 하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이어갈게요. 드론의 피치 값을 50%로 전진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몇 초 가죠? 네, 3초 갑니다. 3초 동안 전진을 했습니다. 이후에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기억을 해야 되는데, 그렇죠. 초기화를 시켜주셔야 됩니다. 초기화, 코드론 미니에서 드론의 피치 값을 몇 프로? 그렇죠. 0%로 초기화를 시켜주시고, 다시 1초 기다리겠습니다. 자, 이제 전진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죠? 그렇죠. 오른쪽으로 가려면 드론의 무슨 값? 롤 값입니다. 롤 값을 50%로 몇 초간? 3초간. 3초간 비행을 하고 이제 갔어요. 50% 갔습니다. 그러면 멈춰야 되겠죠? 다시 드론의 롤 값을 0%로 만들어주면 멈춥니다. 그리고 1초 기다리기 해볼게요. 1초 기다리기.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1초 기다리기 중간에 3초를 전진하고 난 이후에 멈추면서 바로 오른쪽으로 가려면 지금처럼 피치와 롤 값을 붙여두시면 되고요. 블럭을 멈추고 멈칫 드론이 제자리에서 잠깐 대기했다가 오른쪽으로 가고자 하시면 1초 기다리기를 넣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는 1초 기다리기를 넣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갔습니다. 이제 왼쪽으로 와야 되죠. 자, 여기에서 한 가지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50%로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50%로 왼쪽으로 보내면 십자 모양이 안 나오겠죠? 왜? 전진을 해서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왔으니까. 우리가 필요한 건 전진을 해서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갔다가 가운데로 와서 후진을 해서 십자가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오게 되면 원위치로 온 거니까 십자가 모양이 안 됩니다. 이걸 다시 보내려고 하면 이 코드가 조금 복잡해져요. 그렇게 하셔도 돼요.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왼쪽으로 오고 멈추고 왼쪽으로 보내고 다시 오른쪽으로 오고 멈추고 이렇게 해도 되는데 뭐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겠죠. 자, 오른쪽으로 갔습니다. 몇 초간? 3초 동안 갔죠? 그리고 멈췄어요. 그러면 왼쪽으로는 몇 초를 가면 될까요? 6초를 가면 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이거 그냥 기다리기 하나로 끝낼 수 있는 걸 굳이 코드를 많이 만들 필요는 없겠죠. 그러면 이제 반대로 보내볼게요. 드론의 롤 값을 몇 퍼센트로? 마이너스 50%로 몇 초를 갈까요? 6초를 갑니다. 6초를 가시는 거예요. 6초를 가고 6초를 갔으면 왔겠죠? 이만큼 멈춰야 됩니다. 그래서 드론의 롤 값을 0% 멈춥니다. 그리고 1초 기다리기. 자, 전진 오른쪽 갔다가 이제 왼쪽까지 왔습니다. 다시 가운데로 와야 되겠죠? 가운데로 올 때는 드론의 롤 값을 다시 50% 증가시켜줘야 되겠죠. 왼쪽으로 갔으니까 증가시킨 걸 몇 초? 네, 3초입니다. 3초. 3초를 오면 가운데로 다시 옵니다. 그 상태에서 멈춰야 되겠죠? 드론의 롤 값을 몇 퍼센트? 그렇죠. 0%를 주고 1초 기다리기를 하면 다시 멈춘 겁니다. 자, 이제 전진해서 오른쪽 갔다가 왼쪽 갔다가 가운데로 왔습니다. 이제 후진을 시켜야 되겠죠? 그래야 십자가 모양이 나오니까. 후진, 드론의 피치 값을 어떻게 할까요? 처음에 50을 줘서 전진을 시켰으니까 후진 마이너스 빼기 50%. 몇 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몇 초? 3초를 후진을 하면 되겠습니다. 3초. 후진을 했습니다. 그리고 후진하는 값이 다시 멈춰야 되겠죠? 이 상태에서 착륙시키면 후진을 하면서 대각선으로 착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초기화를 시켜서 드론의 피치 값을 0% 만들고 얼마 기다릴까요? 네, 1초를 기다립니다. 이후에 착륙하기 하시면, 요렇게 코딩을 하시면 조금 복잡한 것 같아도 이륙을 해서 전진, 우측, 좌측, 가운데, 후진, 착륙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응용을 해서 만드시면 되고요. 나는 사각형을 만들고 싶다. 삼각형 비행을 하고 싶다. 뭐 원형 비행을 하고 싶다. 나중에 또 배우게 되겠지만 요 형태를 기준으로 하시면 돼요. 지금은 전진 우측이잖아요. 그리고 전진해서 우측을 갔는데 오른쪽을 갔는데 왼쪽으로 보냈죠. 그렇게 안 보내고 전진을 해서 오른쪽을 갔다가 이제 후진을 시키고 왼쪽으로 보내고 전진을 시키면 사각형 모양이 나오는 겁니다. 응용을 아주 편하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진, 우측, 좌측 이 코드만 갖고도 다양한 형태의 비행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코드론이 이륙을 해서 전진하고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왼쪽 가고 오른쪽 가고 하는 것을 연습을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복잡한 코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